야곱과 그의 다음 세대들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이제 육신을 입고, 육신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세겜 땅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분이 누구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세요. 전에는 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땅을 지나갔나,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러 갔나 생각했지만 오늘 이 말씀 보고 나서는 또 한 가지 깨닫게 되는 거죠. 성경은 예수님께서 방문한 그곳의 지명을 정확하게 말씀을 해요. 요한복음 4장 5절 쭉 있습니다. 시작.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제6시쯤 되었더라. 예수님께서 수가라는 그 지역을 갔다는, 거기 어디냐면 세겜이에요. 세겜. 사마리아, 사마리아. 사마리아 지역은 이제 성지순례 못 가봤지만 그 기자가 가서 촬영한 게 있더라고요. 사마리아 지역. 그래서 옛날 2000년 전에는 사마리아 지역이 굉장히 잘 살았대요. 그 로마 사람들이 집에 기둥이 집사님하고 저하고 이렇게 해도 더 클걸? 그 기자가 이렇게 해도 이게 남도 반전을 되더라고. 엄청난 기둥이 그냥 높이 있는 거예요. 그 기둥이 나무 기둥이 아니었어요. 이게 돌이요, 돌. 어떻게 깎아서 이렇게 세웠나 몰라. 그건요, 로마 시대가 굉장히 힘이 강했다는 거예요. 그 기둥들이 쭉 서로 있어요. 사마리아 길에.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세겜 지역이 아주 교통의 용지지고 너무 좋은 이 지역이에요. 기온적으로도 세겜 지역이. 지금은 그 세겜 지역이 허벌판이지만 한쪽에 집이 있고. 그래서 여기 보면 누구 우물이야 그래? 야곱 우물이죠? 야곱 우물을 갔는데 지금은 이제 이게 크게 대문이 크더라고. 아무도 못 들어가요. 성지순례하는데 아무도 못 들어가요. 그 기자한테만 살짝 문 열어줬더라. 그래서 그 기자에서 예수님이 마셨던 그 우물을 떠서 뭐가 마셨다는, 맛있나 안 맛있나 그건 모르고 예수님 마셨던 이 우물을 마셨다는 예수 생각하시면서. 그런데 예수님께서 거기 가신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래갖고 그 여자가 대하는 중에 요한복음 4장 20절 21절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어라. 이 산에서 말고 예루살렘에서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과의 잠시 만남을 통해 그 옛날 마땅히 죽임을 당해야만 하였던 야곱의 다음 세대를 대신해서 자기의 그림자로서 먼저 죽임을 당한 세겜의 남자들을 생각하셔서 그의 후손인 여인을 만나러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겜의 후손인 여인에게 영적인 깊은 의미의 말씀을 들려주시죠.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 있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말씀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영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진리는 보여요? 봐요? 안 보여요. 하나님은 이렇게 예배한 자를 찾는다는 거예요. 야곱과 그의 다음 세대들은 자신들이 마땅히 죽어야 할 죄인들인데 자신들을 대신하여 죽은 예수 그리스도 용서하심과 사랑하심에 늘 감사하는 게 뭐냐? 이게 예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기 조상들은 그리심산에서 예배드렸다는 거예요. 그리심산에서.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다니요. 그 사랑에 감사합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삶이 신령과 진정의 예배 삶이라는 거예요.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기쁨으로 경배하며 찬양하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내가 나의